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간단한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오전에는 우리 가입자분들을 위한 영상만 있어서 또 간단하게 예, 정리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의외로 예, 감사의 코멘트가 상당히 많았던 날입니다. 저 역시도 뭐 나쁘지 않았던 그런 하루. 어, 오늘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는데 아, 여전히 추세하고 실적이 좋은 종목이 또 잘 가더라. 네, 그래서 오늘의 타이틀은 음, 요렇게 한번 정해보고 오늘 간단하게 라이브 방송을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이런 종목을 찾아라. 이런 종목을 찾아라. 예, 여섯 개를 골랐다라고 하는 점. 자, 여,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개인적으로는 추세, 추세. 그러나 and 실적은 백그라운드가 되어야만 한다. 실적이 어, 이를테면 백그라운드가 되지 않은 추세들은 나중에 훅 떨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일단 추세가 중요합니다만 그러한 가운데 아, 실적은 더더욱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꼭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까? 자, 오늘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요런 종목을 좀 잘 찾았으면 좋겠다. 겸사겸사 오늘 감사의 커멘트가 어, 많았던 예, 그러한 종목을 위주로 간단히 한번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여러분 제이엔티씨입니다. 어, 제이엔티씨는 뭐 사실상 어, 올해 예, 또 작년도에 예, 저희 유튜브에서 또 가장 많이 언급했던, 또 가입자, 또 주식 프리패스 반등에서 가장 많이 언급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에, 실제 제이엔티씨는 뭐, 어, 작년도부터 어마무시하게 어, 실적이 turnaround 되면서 핵심 관심 종목이었었다라고 하는 점. 네. 자, 그리고 어, 어쨌거나 작년도, 아, 올해 이월이네요. 어, 올해 이월 달부터 에, 급등을 해서 이만 삼천 원까지 한번 갔다가 다시 한번 이제 조정 눌림목. 어, 중요한 것은 여기 원, 원고, 투고. 투고를 돌파해서 계속 살아 있었다면 더욱 좋았을 텐데 다시 내려온 것은 약간 아쉽다. 어, 지금 핵심은 이만 삼천 원대, 예, 이만 삼천 원대를 돌파 못하고 또다시 꼬꾸라진다면은, 어, 또다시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다. 그러나 오늘 홈런은 대단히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점. 네, 앞으로 핵심은 어쨌거나 전고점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구백 원을 어떻게 돌파할 거냐. 여기마저 돌파한다면 뭐 그냥 삼만 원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고요. 돌파를 못한다라고 한다면 또 약간 지지부진한 그런 상황에 봉착할 수 있다. 잘 한번 유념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두 번째 관심 종목은 에, 서연 이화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어제 우리 어, 주식 프리패스반 예, 관심 종목 탑 텐에 있기도 했고, 과거 뭐 우리 어, 주프반 또 가입자, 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많이 얘기했던 어, 자동차 부품 관련주죠. 그죠? 예, 실적이 굉장히 포텐이 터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자, 서연이화는 지난번에 이월 달에 예, 한번 이만 오천 원까지 급등했다가 거의 한 만 원까, 만 원대, 어, 한 만 원 떨어진 거죠. 만 원. 그러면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가 재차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분위기. 예. 특히 이제 얼마 전까지 거래량 실으면서 다시 한번 지지하면서 아, 오늘 홈런을 때린 아, 그런 종목입니다. 역시 이제 이 종목도 나중에 관건은 이만 오천 원을 향해서 갈 텐데 어떠한 흐름으로 갈 거냐 여부, 그죠? 다만 항상 중요한 것은 본인만의 익절, 예, 손절에 대한 기준을 잘 잡고 어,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서연이화도 굉장히 나이스하다. 특히 오늘처럼 장이 좋지 않은 가운데 이렇게 홈런들을 때리고 있는 종목들은 상당히 매력적이죠. 자, 오늘 저희 세 번째 관심 종목은 청담 글로벌입니다. 그죠? 음, 역시 뭐 저희 어, 주식 프리패스반 가입자, 예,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언급했던 어, 청담 글로벌. 어, 최근에 횡보하는 가운데 이 대량 거래들 윗꼬리들, 이게 이제 워낙 대량 거래다 보니까 대량 거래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대량 거래입니다. 예. 저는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매집의 흔적이라고 봤고, 특히 중요한 것은 모든 고점을 돌파하는 구천삼백 원 자리는 아, 상당히 매력적이었다. 네. 다만 지금은 이제는 한 번 정도는 단기적으로는 매도를 잘 해야 되는 타임. 예. 매도했다가 또다시 조정 눌림목, 예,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 여러분 청담 글로벌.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발굴하는 거죠. 아, 횡보하는 가운데 어, 대량거래, 대량거래 윗꼬리 좋다. 전고점을 모두 돌파하는 이런 자리 주목하자. 예. 지금 매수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죠? 음, 이런 종목을 잘 발굴하고 선정했었어야만 한다. 자, 간단하게 홍보 두 개만 합니다. 다가오는 일요일 유월 이십삼일 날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삼 개월 동안 강의가 매달 한 세 번 정도씩 이어지고 있고요. 아, 주식 투자의 자생력 라이브 강의도 들을 수 있고 녹화본 강의를 일주일 동안 들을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우리 네이버 카페 어, 설춘환 캠퍼스에서 진행하는 어, 주식 삼 개월 프리패스반 강의에서도 뵙기를 기대하고요. 더불어서 어, 오늘도 아까 어, 종목 중에 이를테면 청담 글로벌 등을 통해서 예, 가입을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어쨌거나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의 가입은 가입이라고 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여기 가입을 클릭, 예, 그러면 설캠짱, 설캠왕, 로얄 설캠, 설캠사랑 있습니다. 예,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시고요. 커뮤니티와 멤버십에서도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세 개 남았습니다. 아, 어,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백산입니다. 예, 백산은 정말 많이 얘기했죠, 여러분. 예, 일단 추세가 상당히 좋았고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해주는 모습 상당히 좋다. 다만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 자, 상당히 좋은데, 아, 아직까지 확실하게 뚫고, 아, 올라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지금 앞전 고점 어찌 보면 한 만 오천오백 원 돌파한다면 오히려 관심을, 그러나 돌파를 못하고 꼬꾸라진다면 오히려 또 시간이 지지부진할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유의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무학입니다. 예. 자, 중요한 건 거래량이 없었다. 자, 거래량을 실으면서 이를테면 윗꼬리 등등 이런 것들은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 못 샀다라고 한다면 여기 오천구백 원대에서는 반드시 매수를 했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지금은 또 단기적으로는 잘 매수, 매도하고, 예, 또, 어, 조정 눌림목 구간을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거래량이 없다가 이런 거래량은 압도적이다. 그죠? 예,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입니다. 네, 오늘 저의 마지막 여섯 번째 이런 종목을 찾아라. 로체시스템즈. 예, 저희 주식 프리패스반하고 가입자 구독자, 예, 팔천 원대부터, 어, 육천 원대부터 팔천 원대부터 계속해서 언급했던 이런 자리 너무 좋은 자리죠. 그죠? 예, 지금 좋은데 과연 이제 어디까지 포텐을 터뜨릴 거냐. 다만 이런 종목을 갖고 있다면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꼭 갖고 있어야 된다. 음, 그런 부분들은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혹시 우리 가입자분들 있으면 궁금한 종목, 예, 한 다섯 개만 하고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혹시 궁금한 종목이 있다. 예, 우리 가입자분들 있으면 한 다섯 개, 다섯 분 정도만. 아, 훈, 케이엔에스. 오늘 아침에 좋았다가, 오늘 아침에 좋았다가, 그죠? 예. 한 거의 십 퍼센트까지 떴었던 것 같은데. 네. 어, 오늘 장중 십삼 퍼센트까지 떴었네요. 그죠? 예. 지금 이제 약간 조정 눌림목. 예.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훈님, 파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알에스, 러셀. 아, 러셀은 약간 아쉬운데 좀 거래량도 별로 없고, 다만 이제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은데, 어, 시간이 좀 필요할 뿐, 아, 우리 에스알에스, 예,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훈님 무중이 발표됐군요. 케이엔에스. 예, 좋습니다. 더욱 좋아질 것 같죠? 자, 노유경님 미코. 아, 미코가 오늘, 어, 장중 거의 뭐 십오 점 육이 퍼센트 떴다가 좀 떨어지는 그런 형국, 그죠? 예. 어, 익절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있어야 됩니다. 예.
어, 그게 이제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이십일선 대응하면 될 것 같고, 만약 이십일선을 깬다면 조금 불편하죠. 예, 그래서 항상, 어, 익절에 대한 기준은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우리 가입자분들이 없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하이트진로 어, 조금 뭐 조정했다가 어쨌거나 추세는 나쁘지 않아 보인다. 그렇게만 좀 정리할게요. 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 지금 이제 계속해서 위에서 저항선이 있어서 저걸 뚫, 뚫고 갈 수 있느냐 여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갈림길에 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무학. 무학 아까 오늘 좋다 그랬죠? 이제 잘 팔아먹어야죠. 우리, 어, 구루미님 잘 팔아먹고요. 그 다음에 매종사도 두산에너빌리티. 아, 지금 이십일선 잘 봐야 되겠네요. 그죠? 깨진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자, 강아지 냐뇽 동물 힐링 영상 피엠풍년. 어, 피엠풍년은 오히려 좋아 보이네요. 그죠? 예, 오히려 어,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아, 상당히 좋다. 오늘 얘기해준 종목 중에 가장 좋은 종목 중에 하나가 피엠풍년. 예, 좋아 보입니다. 피엠풍년. 파이팅 하길 바랍니다. 강아지 냐뇽. 네. 자, 오늘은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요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어, 어쨌거나, 아, 내일도, 어, 여러분들 보유 종목 모두 모두 급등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제가 이제 일정이 있어서, 예, 가봐야 됩니다, 여러분. 어쨌거나 오늘, 아, 수익을 내신 분들, 아, 감사의 코멘트 많았는데 저도 감사드리고, 예, 모두 모두 파이팅 하시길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어, 내일은, 어, 모두 상한가를 응원하면서 우리 숫자 삼십으로 마지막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인사 하나, 둘, 셋, 삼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십. 네. 여러분, 어, 보유 종목이 내일 모두 상한가를 맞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네, 특히 우리 가입자분들 더욱 힘내시고, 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갑니다.